2월 22일 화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시고 찬송가 314장을 부르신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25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기 위해 어떠한 조건이 필요한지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함께 보겠습니다. 25절 말씀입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각기 다양한 목적으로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호기심으로 따르는 사람들도 있었고 병을 고치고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 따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어떤 가르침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물론 나름대로 온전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곁을 지키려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듯 다양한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그 무리들 대부분은 예수님을 따르고 그와 동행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는 잘 몰랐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있는데 이 여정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제대로 알고 따르는 사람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따른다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조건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26절 말씀을 보시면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자신의 제자가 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참 무겁고 부담스러운 말씀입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자신의 목숨과 가족들을 제일 소중하게 여기는데 이렇게 소중한 대상을 미워해야 된다, 미워해야 예수님을 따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니 이해하고 받아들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하는 것이 좋을까요? 이 부분을 좀 잘 봐야 되는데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미워하다라고 하는 이 동사가 가지는 의미를 제대로 이해해야 합니다. 이 미워하다는 말이 감정적으로 미워하는, 그래서 싫어하는 그런 의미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원어의 의미를 고려하면은 이 미워하다는 말은 덜 사랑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이나 가족들을 덜 사랑하지 않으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라는 의미가 바로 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의 의미입니다. 이 말은 우선순위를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는데 예수님보다 자신이나 가족들을 덜 사랑하지 않으면, 다시 말해 예수님을 더 사랑하지 않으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 하는 말씀입니다. 가족은 소중하죠. 그리고 자신도 소중합니다. 이에 대해서는 논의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려고 할 때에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예수님보다 가족이나 자신을 더 소중하게 생각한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제자로서 문제가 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선순위에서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진정한 의미로 예수님의 제자의 모습을 가지지 못한 것이다 라는 의미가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그 의미를 명확하게 알려주시는데요. 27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같은 의미인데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중요한 조건이 있는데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된다 하는 거죠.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말은 뭡니까? 그 말은 자신의 모습을 포기하고 수치와 고난의 그런 십자가라 할지라도 감수하면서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그런 의미죠. 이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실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가셨거든요. 자신의 모습을 포기한 거죠. 신으로서의 모습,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모습을 포기하고 육신의 몸을 입고 이 인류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한 십자가의 길을, 수치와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라야겠죠. 그 길이 바로 십자가의 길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조건이 바로 이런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지 않으면 진정한 의미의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정리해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고 하는 것은 가족이나 자기 목숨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것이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다 하는 의미가 되는 거죠. 이건 참으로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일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이 부분을 명확히 알려주시면서 제대로 알고 따르라고 지금 말씀해주고 계신 겁니다. 사실 이 말씀은 오늘날 이 말씀을 지금 읽고 또 깊이 묵상하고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가지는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 의미를 제대로 알고 우리가 예수님을 지금 따르고 있는지 한번 깊이 묵상하면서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제자의 조건을 말씀하시면서 이것이 가지는 의미를 진지하게 잘 돌아보고 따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비유를 들어서 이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도록 해 주셨습니다.
28절부터 쭉 비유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먼저 망대 공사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진지하게 잘 미리 생각해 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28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예수님은 제자의 조건을 제대로 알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망대 공사에 비유를 하셨습니다. 망대 공사를 하려면 먼저 전체 비용을 계산하죠. 만약에 비용 계산을 잘못해서 기초만 쌓고 만약에 공사가 중단되게 되면 비웃음을 당할 것이라는 이야기죠. 이처럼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의 조건을 계산하지 않고 아무런 각오 없이 그냥 예수님을 따른다고 했다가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은 이 비유에 나오는 사람과 같은 어리석은 사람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잘 고려하고 각오를 가지고 따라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또한 예수님은 추가로 전쟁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31절, 32절 말씀인데요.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정할지니라. 전쟁에 나가는 왕은 자신의 군대로 적군을 이길 수 있을까를 미리 계산을 하게 됩니다. 이건 당연한 거죠. 그런데 그렇게 계산하지 않고 무턱대고 싸우러 나갔을 때에 어떤 결과가 있을지 그걸 미리 점치지 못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무턱대고 싸우는 일은 어리석은 일이라는 거죠. 이것이 마찬가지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제자의 조건을 잘 계산해 보는 거죠. 그리고 감당할 수 있을지를 미리 알아보는 거예요. 이걸 미리 알아야 된다는 거죠. 무턱대고 따르면 안 된다는 거죠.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는 길이 어떤 의미인지를 잘 알고 진지하게 생각하고 따를 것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의 길은, 제자의 길은 가족이나 목숨보다, 자기 목숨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해야 되는 길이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죽으러 가는 그런 사형수처럼 자신의 그 모든 즐거움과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가는 길이다 라는 사실을 제대로 알아야 된다는 것, 그리고 제대로 알고 진지하게 임해야 된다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33절 말씀을 하시는데요. 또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예수님을 따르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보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더 가치 있게 생각하고 자신의 소유를 기꺼이 버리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을 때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라는 말씀도 덧붙여서 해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 참 무거운 말씀이죠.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 참 쉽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려 한다면 꼭 알고 지켜야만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보다 소중한 것들이 너무 많은 우리의 모습이죠. 예수님보다 더 소중한 것들을 얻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죠. 우선순위에서 예수님이 항상 밀리죠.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잡으려고 예수님을 소홀하게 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모습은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모습, 예수님을 따르는 바른 모습은 아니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두 가지 다 얻을 수는 없어요. 세상 소중한 것도 얻으려고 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도 얻으려고 한다? 여러분, 이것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예수님보다 더 소중한 것들을 가지고 있는 한은 예수님을 바르게 따를 수가 없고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자기 모든 것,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다 내려놓고 그것들보다 예수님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 예수님을 따를 때에 바른 예수님의 제자의 모습을 가질 수 있다 하는 거죠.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34절 35절 말씀인데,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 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들은 들을지어다. 맛을 잃은 소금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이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조건을 갖추지 못한 모습이 얼마나 쓸모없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그 조건을 제대로 갖추지 못하고 있다면 맛을 잃은 소금처럼 하나님께도 세상에도 쓸모없는 존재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시는 거죠. 예, 오늘 말씀을 좀 잘 깊이 묵상하고 우리의 모습을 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모습을 갖추고 조건을 갖추고 그 모습을 드러내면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겉으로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맛을 잃은 소금과도 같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쓸모없는 모습으로 그렇게 겉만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면서 다시 돌이키고 다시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모습을 가지는, 힘들지만 그 길을 가고자 하고 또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다운 모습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고 깨닫고 그 모습대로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참 부족합니다. 하나님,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을 더 소중하게 가치 있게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야말로 모든 소중한 것들을 얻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